위험이 있는 곳에 가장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우리는 그들을 영웅이라 부릅니다. 하지만 그 이름은 때론 너무 무겁습니다.
겉으로는 강하고 평온해 보여도 출동 현장에 대한 여운이나 반복되는 스트레스는 쌓여져 가시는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일반인들은 재난을 가끔씩 보지만 우리 소방대원은 거의 매일같이 재난을 목격을 하거든요.
우리는 소방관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?
소방공무원들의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, 즉 PTSD를 과거에는 사실 소방공무원의 개개인의 문제로 인식하였으나 지금은 국가에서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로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변화되고 있는 시점인데요. 2024년에 이제 저희 소방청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3,525명, 그 중에서 수면장애가 10% 정도 차지를 했고 PTSD랑 우울증이 8.7%, 8.3% 정도 이렇게 차지를 했습니다. 문제성이 조금 있는 음주 습관에 대해서는 한 4% 정도의 수준으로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. 또한 두 가지 이상의 증상을 동시에 겪고 있는 소방공무원도 466명 정도 되고 13% 정도 차지하는 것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.
소방대원의 PTSD 유병률은 약 일반인보다 무려 10배 이상 높습니다. 우울증 역시 4배가 넘습니다.
소방관들은 PTSD에 노출이 되면 어떤 이제 사물을 바라보는 시각이 약간의 부정적으로 변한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
그 사건과 관련한 악몽을 꾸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러한 재경험의 증상을 느끼기도 하고 작은 자극에도 굉장히 예민해지고 깜짝깜짝 놀라고 이렇게 좀 과민한 감정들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74%의 소방대원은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. 주변의 시선, 낙인, 인력 부족, 그리고 우리가 외면해온 현실. 이 모든 분위기가 그들로 하여금 고통을 감추게 만들었습니다. 이러한 현실을 가까이 마주하고 있는 소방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.
5층 되는 아파트의 한 3층에서 이제 불이 이제 건물 바깥으로 이제 뿜어져 나오고 있었습니다. 나오고 있었고 3층에 진입해서 안에 사람을 구하려고 들어갔는데 문을 딱 열고 있는 순간 문 입구에 7살 정도 되는 어린아이들 3명이 이제 딱딱딱 있는 걸 보고 저희가 이제 안고 내려왔는데 그게 지금 19년, 20년 다 돼가는데도 기억이 조금 계속 오래 남아 있습니다. 그 출동이. 저도 이제 지금 이제 애 둘을 키우는 아빠가 됐는데 사실 이제 아이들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조금 간혹 납니다. 그래서 저 그때 저 아이들도 지금 자랐으면 좀 큰 아이가 됐을 건데, 그리고 우리 애들도 저렇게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한 번씩 들긴 하더라고요. 들긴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비슷한 다른 TV에서 보거나 또는 얘기를 듣고 하면은 그때 기억이 20년 다 됐지만 조금 계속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 생각이 나는 것 같고.
저는 첫 출동을 나갔을 때가 기억이 남는데요. 그때가 이제 구조대랑 시건개방 출동을 갔을 때였는데 연락이 안 된다고 해서 이제 문을 개방하고 들어갔을 때 일단 구조대는 뭐 안에 환자가 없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다시 확인을 다 해봤을 때 농 안에 환자분이 목을 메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돌아가신 분하고 이제 마주했을 때가 조금 좀 충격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. 팀장님께서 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간혹가다 출동을 나가보면은 아기가 심정지 상황이 오는 케이스도 있거든요. 알고 보니 엄마가 샤워를 하러 갔고 아기가 혼자 있었는데 아기가 목걸이에 어딘가 걸려서 목이 당겨져서 숨을 못 쉰 상태로 심정지가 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도 아기들을 볼 때 이제 얘가 목걸이를 착용했는지 안 했는지를 보게 되고, 그리고 만약에 목걸이를 착용했으면은 그 부모들한테 약간 경고를 하거든요. 이런 케이스도 있으니 조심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줄 때가 있습니다.
제일 큰 거는 사명감이고 두 번째는 자부심인 것 같아요. 저는 아무래도 이 직업이 좀 위험하고 사람들에게 조금 어렵다 생각도 들 수 있는데 계속 원동력이 되는 거는 저희를 계속 찾고 저희를 응원해주고 이 직업을 지탱하는 데 가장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동안의 소방관에 대한 이미지는 사실상 불쌍한 소방관에 대한 이미지였거든요. 소방관은 막 힘들고 고생하고 불쌍하다라고 할 수 있었는데, 고마움을 좀 넘어서 이제 존경하는 소방관에서 우리 사회적으로 우리 소방관에 대한 평가가 조금 더 향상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면 소방관들이 PTSD로부터 조금 더 이제 안전한 그런 또 직장 생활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우리는 그들을 위해 움직여보고자 합니다. 작은 연대의 움직임이 변화의 시작이 됩니다.
소방관분들은 이제 조금 되게 굳건한 이미지라서 뭔가 PTSD나 이런 걸 갖고 있다는 생각을 아예 못 했었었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정말 존경하고 화재로부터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화이팅입니다.
파이팅! 파이팅!
영웅이란 말은 때론 그들을 한 인간으로 바라보는 시선을 가립니다. 오늘의 기억이 그들에게 해소가 되었길 바라며 감사합니다. 그리고 기억하겠습니다.